없어 우리 지금. 우리 헬로.
죽었어요. 겐지한테 질풍참은 다 뒤짐.
한조 방 안에, 한조 방 안에.
저거 거- 겐지 용검 있을 거임.
아, 아파라.
맥님 뒤로 세 발짝 가능?
아, 맵이 너무 좁다.
아, 이 쓰레기 같은 놈.
어, 내 꼈다.
아, 먹혔네.
미쳤나봐 한줄 씨발.
그랬어요.
우리 야타 없어요. 아나 원이.
아씨.
저거 모이라 저거 튕겨줘야 돼.
잠깐만.
방벽 나와야 돼.
아, 그거 겐지 공?
이거 루시오 낫겠네 좀 죽어가지고.
아니구나. 예.
쟤네 구슬 없다.
자리하고 차요.
겐지, 겐지 공 쓰면 돼.
네.
아, 나, 나 겐지 주려고 했는데 야타 줬네.
아, 디바 한 대인데.
왼쪽에 한조, 왼쪽 이 층 한조 있어. 왼쪽 이 층 한조.
디바 진짜 딱 한 대.
아, 근데 부산 맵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맵이 좁아서
좀 진지하게 해볼걸.
한 거야.
나 지금 싹 잘랐는데?
싹 잘라 들어갈 수 있나?
저희 용검 다 썰렸어요, 아까.
거점 못 밟아요.
겐지 반피야. 올 수 있어요? 올 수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가, 가보자 가보자. 우리 겐지 살아.
우리 겐지 케어해야 돼.
아, 터졌어.
일단 나 내려왔거든?
나 알갈.
겐지 반피.
어, 나이스 좋아.
겐지 컷.
윈서 필레.
나이스 초월. 초월 좋다.
아, 너프 어디로 오냐?
나 터져요, 방금.
우리 딸피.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뒤에, 뒤에 봐줘, 뒤에 봐줘. 야타 물려.
안 보여. 디바 때문에 가렸어.
아나, 아나, 아나 봐줘.
아이고.
아나 반피, 아나 반피. 때려봐. 아.
주먹이야 주먹.
우리 케르베로스 티유.
다 딸피인데, 다 딸피인데.
겐지궁 올 거예요, 이거. 뽕겐지 올 건데.
윈스턴 부자 걸어왔어요?
그렇대요.
원숭이 한 대.
안 보여. 겐지 안 보여.
원숭이 짤.
자리하고 왔어요.
아이고.
빨리 해보자.
아, 앞으로 괜히 갔어. 겐지 뒤로 빠질 줄 몰랐는데.
그래, 힐 한 대만. 아, 겐지 터지겠다, 저거.
아, 한조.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우리 없어, 많이.
우리 야타 있어요? 우리 야타
있어 있어.
오른쪽 위에,
비비오거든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오른쪽 위에 겐지.
회사 쪽에 겐지가 나네.
저 뽕 있어요?
겐지 반피.
모이라도 있어, 여기.
레킹볼 부자예요.
자리하고 쓸게요. 아니, 아니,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네.
아, 나 철 썼어 그냥.
써도 돼, 써도 돼, 써도 돼, 써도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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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궁 씹힌 거지? 겐지를 못 찾았어. 트레라도 주려고 했는데.
두 명 누웠어, 두 명 누웠어.
오케이.
레킹볼, 레킹볼.
느낌보 반피.
아.
아나, 아나 이 층. 왼쪽 이 층.
거점 밟아가면서 해요.
왼쪽 이 층 확인.
겐지랑 모이라. 모이라 반피.
내려 내려와봐 내려와봐 겐지 내려와.
나이스 공.
아, 거기 라인 갖고 왔네. 이런 라인 해야 되는데.
아나 짤, 상대 아나 짤.
근데 우리 겐지한테 다 살렸어.
모이라 짤.
이 맵은 루시가 최고인 것 같아.
아, 먹혔다.
길이 어디야?
맵을 모르겠네. 우리 힐러 루시오밖에
이맵
막턴이에요.
없어요. 이제 가요.
막턴이에요, 우리.
모여서 다 모였어요?
네.
갈게요. 내려갈게요. 라인 궁 있을 수 있어요.
아파.
라인 반피? 레킹볼 와요?
재웠어?
레킹볼 반피, 레킹볼 반피.
오른쪽에 뭐 있어?
모이라 반피.
나, 나 시식이 없어.
아, 저희 라인 돌진.
아, 못 채웠어.
자리야 왔어요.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오른쪽에 모이라.
나왔어, 왔어, 왔어.
겐지 좀.
레킹볼 반피, 레킹볼
아, 못
메리 살린다, 메리
반피.
살린다.
살린다.
웨이스컷.
이거 망치 있단 말이야.
망치 킬러 갖고 온다. 아, 제발.
모이라부터,
라인 딸피.
또 오는데.
모이라부터.
아, 나 죽어.
아, 나 총 산데 누웠어.
모이라부터.
아, 이거 먹, 먹겠다, 먹겠다.
어, 먹을 것 같은데?
어,
힐러부터 먹어야 됨.
라인 궁 없고, 햄찌 궁 없고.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겐지 궁 빠졌어요? 그럼 없으면 다음 턴 와.
겐지 일 팩 먹어봐.
다음 턴에 온단 말이야.
겐지 안 보이는 위치? 트레도 안 보여.
사, 살려서 왔거든요? 이거 정면 오게 해요. 정면 오게.
라인
라인
트레 거기다 놓으면
내려왔어.
힐 밴이야, 반피.
안 되지.
라인 좀. 적 라인 없어.
어, 나이스.
나이스 비트.
아, 망치 안 맞네.
아, 나도 썰려.
레킹볼, 레킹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우측으로 돌아요.
레킹볼 딸피.
레킹볼 보는 중.
레킹볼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겐지, 겐지.
나 썰려, 나 썰려, 나 썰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이야.
겐지, 겐지.
한조, 한조 정면, 한조 정면, 한조 정면. 용화야, 용. 한조 컷.
나이스.
나이스.
아, 피트 개잘 찍었다. 만족스럽다.
어, 좋아.
어, 진짜.
그,
덕분에 안 죽었어.
이맵 루시우가 나은 것 같아. 아타보다. 맵이 좁아가지고,
그러게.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거의 희범 약간 들어와.
어디일까, 이번에는?
속, 속도 때문에 덮치기도 편하고.
아, 여기면은, 여기도 매우 엄청 좁은데?
이제 루시우야겠다. 아, 루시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부산 맵이. 다 맵이 좁아가지고.
야, 라자 계속 해볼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저기 했을 때 윈디보다는 라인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아까, 아카님이 그냥 막, 너무 신중하게 말고 막 쏘라고 해서 막 쏘는데 더 힐이 안 되는 것 같아.
저는,
신중과 막을 섞어야 돼요.
응.
맞음.
저는 세아님이 너무 막 돈다고 쏘지 말라는데?
아,
짜님 너무 막 쏘고.
정면, 정면 와요, 애들.
네.
오케이.
쟤 주는 거 없어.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아, 뒤에
라인 딸피.
개피, 라인
탱들 뒤로.
라인 한 대, 라인 한 대.
개피야, 라인 개피야.
아,
아, 뒤에 트레.
괜찮아, 괜찮아.
뒤에
우리
왼쪽 한조.
트레.
자리야, 자리야.
아, 안 보여. 이 벽이 많아가지고.
뒤에 트레 돌아.
아, 한 대 개잘 쓰네.
우리 라인 어디야?
망판이 많이 꺼질 듯.
트레가 물어.
아, 이거,
아니, 죽을 것 같은데?
아, 라인 못 자른 게 너무 컸다.
나 산다.
아깝다.
아니.
한조가 잘 쏴.
악동님 죽으면 안.
아, 화강 맞았어.
뭐야,
준호가 빠졌어요?
저기 펄스 있어. 망치도 있을 것 같아.
어, 정면 갈게요. 트레 공 있을 거야, 이거.
그래, 있어요. 내가 있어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라인 혼자 밑에 공 있어.
아, 자는데?
아니야, 나도 배웠어.
라인 부착!
이거 누웠어, 많이 누웠어.
자리야 딸피.
나 죽을 것 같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짤!
나 알갈, 나 알갈! 나 트레가 물어! 트레가 문다고!
일로 와요, 뒤로 와요, 내 뒤로 와요.
어.
트레, 트레 거점에 트레.
아, 힐
어째 모이라!
캐가 원스라고.
트레 역행 없어.
나 맥클 키워줘.
어째 모이라!
우측에, 우측에 뭐 있다? 우측에 뭐 있다?
트레 뭐냐, 이거? 아, 안 보여. 나 힐, 나 힐 가능? 아나 힐 가능?
왔어, 왔어, 왔어.
이거 라인 공 올 거예요, 이제.
나 숨어 있을게요. 최대한.
안 보여.
자탄 좋을 것 같은데?
트레 왼쪽.
퍼져요, 퍼져 있어요, 그럼. 주는 방법 있어요?
얘 망치 쓰려고 갖고 온다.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아, 못 용해, 이거.
아나, 아, 아나 혼자 있다, 아나 혼자 있다.
거점 먹, 거점에 있어야 돼, 우리 거점에 있어야 돼.
아나, 아나, 아나!
나 알갈.
자리, 라인 케어 돼요? 뒤에 트레?
아, 힐 밴 맞았어.
네, 가고 있어요.
아.
아,
뭐야, 없어?
호응이 빡셀 것 같은데, 너무?
아무도 없어?
어, 딜러가 다 죽었어.
아, 뽕 안 온대.
아, 우리 군 너무 썼는데 이러면 우리 너무 불리한데 이제.
아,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우리 뒤에.
트레 정리해줘야 돼.
나이스, 트레 없다.
이거 들어가죠, 그럼? 트레 없는데?
케르베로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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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 아나 뒤에 있어. 루시오랑 같이 있든가. 아, 뭐야, 한조 뭐야. 왼쪽, 왼쪽.
왼쪽 한조.
아, 이러면.
너 있어?
암살당했어.
아, 이거 그냥 견제해야겠다.
아, 너무 아파.
우리 리스폰 개꼬였는데? 뽕 누구? 아니, 더 잘리면 안 돼, 더 잘리면 안 돼.
참, 아니 그렇게 좀 떨리면 안 돼.
아나컷이야.
이거 우리 들어 가야 돼, 가야 돼.
밟아야 돼.
가야 돼요. 밟아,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어, 망치, 망치, 망치 캔슬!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뒤에 트레 계속 있어, 이거.
나 부차!
아.
음.
이거 우리 너무 꼬였어, 리스폰을 계속.
저기 이제 밑에.
어,
여기 라자보다는 그, 여기 위도우도 나오거든요?
오히려 아님 브리기트 섞어요.
내가 피해줄게.
이렇게 하자, 그럼.
위도우 나오면 둠피가 보는 거야?
아나 옆에 최대한 있어줘, 아나 옆에. 어.
어, 노래 불러준다, 여기. 신기하다.
최대한 아나 옆에 브리, 브리가 있어주면 되겠다. 난 혼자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 위도우 나오면 어떡해?
둠피가 봐야지.
여기도 안 나올 것 같아. 얘네 어디로 오냐? 정면이에요? 한쪽 있고.
한조 있고.
아, 잔다.
괜찮아, 깼어. 뭐라고 좀 깨워줬네. 아, 트레 뭐야? 트레 힐 밴! 거점에 트레!
알았어.
봤어.
왼쪽으로 빠질게요, 저희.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거점 가자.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거점으로 와요, 그냥 거점으로.
네.
아니,
잠깐, 나, 알갈. 아, 저거 뭐야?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어, 던졌어.
라인 뒤에 있어요. 우리 라인.
모이라, 모이라. 나 방벽 없어, 나 방벽 없어.
저기 힐 밴!
그래, 오른쪽에서 올 거야, 오른쪽에서.
메인팀 둘 다
우리 라인 아까.
둠피 안 보여!
없어요.
아나 반피.
아,
아나 딸피.
우리 누구 자고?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계속.
아, 뭐, 한편 터졌어.
한쪽.
뭐야, 저놈!
아.
이거 둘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저기 힐 밴 많은데?
맥 할게요, 그냥. 맥 할게요, 그냥.
뒤에 트레 또.
아이고, 터졌네. 방벽 뒤로 가려고 했는데.
이거 살짝 빼봐요. 우리 힐러 없어.
트래커.
아, 나 죽겠는데?
우리 힐러 없어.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모여서 다시, 모여서.
안 돼.
왜, 왜 가?
가면 안 된다니까?
치고 나올라 했더니, 치고 나올라 했더니.
잘리지 마요. 지금 못 나와. 이미 딸피였어.
피가 십, 오십 안 되는데.
어, 왔거든요? 모여서, 모여서 다시. 기. 준비까지 오면 기. 왔거든요? 다시 갑시다. 이거 라인 궁 있을 거예요.
자, 조금 할게요.
네.
아, 뭐야. 힐 밴 안 들어갔어.
이거 우리 궁 여기까지만, 궁 여기까지만. 모이라까지 봐줘요. 모이라 봐줘.
모이랑 한조 봐야 돼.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개피야.
안 보이는 데 있어요, 우리.
아.
우리 먹었어.
캐러밴 저, 점프 가나? 나 안 보여. 한조 컷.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그래, 오른쪽. 하나 오른쪽.
트레 재워놓음!
나이스. 한 대 이거.
라인 망치 있어요, 이거. 자탄도 있겠다.
음.
이거 자탄도 올 거거든요. 이거 그냥 퍼져 있어요, 미리.
한조 돌아요.
그냥 퍼져 있어.
우리 비트 있어요.
라인 반. 라인 반 이하.
왼쪽에 모이라. 거점 왼쪽에 모이라.
이거 우리 탱커 내려줘요. 나 숨어있을게.
아, 미안.
나 힐 줘.
어, 알았어.
움직인다, 이거.
재웠어?
나이스.
재웠,
이거 나 궁 쓸게요. 와봐. 다 넣었어, 씨발.
나이스!
라인 못 보나? 나이스.
라인 잡음.
봤어요.
개꿀띠. 아, 수면 나이스.
뭐야, 위에 한 조.
어, 뭐야.
아씨.
미안.
어디냐, 한조?
왼쪽 위에. 아까 둔피 던데.
위치가 안 보여.
데- 데리고 올게요.
한조 존나 위에 있다, 저 위에. 이 층에.
그냥 들어오라고요. 아, 어딘지 알아. 나 안 보이게.
트레, 트레, 우리 트레 봐줘.
우리 둔피 안 보이는 데 있어.
안,
아,
아, 참, 짜증난다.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아나가 뒤에 있는데?
아, 아파.
일단 비비는 중?
아, 한쪽 뭐야.
아, 왔는데. 와, 이거 뭐야. 왜 다.
아, 개거슬리네.
아니야, 우리, 우리, 우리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나 죽겠다.
궁 쓰지 마요.
저기 자리하고 빠졌나요?
안
자리 안
아, 안 썼어요.
안 빠졌어요.
썼어, 안 썼어. 있을 거예요.
망치도 안 빠졌어.
궁 아무것도 안 써요.
저기,
우리 라인 힐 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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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저 방벽 줘야 돼, 방벽 줘야 돼, 방벽 줘야 돼.
힐 밴 개 아파, 힐 밴 개 아파. 나이스 케어.
도는 거 없지?
자탄 한번 올 것 같은데?
응.
이거 그냥 퍼져봐요. 그냥 내가, 내가 맞을게. 무조건 올 거인 거, 자판도.
방벽 들어봐요.
아!
아, 안 돼, 안 돼, 살려.
오지 마.
아, 뭐야, 이거 무슨, 무슨 용이야?
이거 궁 쓰지 마, 이제. 우리 궁 쓰지 마. 빼요. 그냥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아, 공개해줬다.
다음에 뽕 있어요?
구십 퍼야.
이제 가야 돼.
근데 이거 밟을 준비해야 돼.
네.
이거 돌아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우리 궁 다 쓸 준비해요.
아, 나 자. 이게 왜 자?
나 갈게, 나 갈, 내가 갈게. 나 밟을게.
오케이.
밟을 거야.
라인 뒤로, 뒤로 세 발짝?
나이스.
아, 너.
자탄 쓸게요!
자리 먼저, 자리 먼저, 자리 먼저, 자리 개피야, 자리 개피야, 자리 개피야, 따야 돼, 따야 돼, 자리 개피야.
아, 피일인데 안 죽어.
아.
아.
아, 내가 비트 쓰면 안 됐었는데.
아, 앞으로 가면 쏘지 말걸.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